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초록뱀 미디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 감사 보고서를 우리가 굉장히 주목했잖아요. 이 감사 보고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감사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진 거예요, 여러분? 이미 어느 정도 감을 잡고 계시겠지만 요거 나온 이후 상황에서의 초록뱀 미디어의 앞으로 전개 과정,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4월 4일까지 결정이 되게 되죠. 여기서 어떤 결정이 나올 것 같아요? 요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매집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거는 제가 엄선을 한 겁니다. 네, 여러분 여기에서도 한번 대박 내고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초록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 힘이 되고요. 이제 초록뱀 미디어 거래 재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하여튼 끝까지 초록뱀에 대한 영상 드릴게요. 끝까지 성원 좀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감사 보고서 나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적정 의견이냐 이 부분이죠. 적정 의견 나왔잖아요. 그죠? 적정 의견 나왔고, 그리고 어떤 상폐나 하자를 줄 만한 재무적 요인이 전혀 없습니다. 네, 전혀 없어요. 쭉 보니까 당연히 그렇죠. 네, 그리고 자, 지금 현재 법인세 차감전 순손실률도 이상이 없고요. 뭐 자본 잠식이 없고 지금 현재 뭐 하나도 마이너스적인 측면이 없고요. 다만 이제 회사의 재산인 그 자본총계, 네, 이게 2850억, 재작년에는 3425억에서 좀 둔해진 거. 하지만 자본금 1220억 대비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물론 이제 초록뱀 미디어와 관련된 재료들이 이제 또 거래 재개를 앞둔 시점에서 많이 나올 것 같고, 앞으로 혹시 거래 재개된다 하더라도 미리 우리가 일단 윤곽을 잡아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도움을 드릴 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이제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가장 중요한 타임에 중요한 결정을 하실 수 있다 봅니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네. 자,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런 정도로 전개가 됐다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뭐 대주주 적격성이 큐캐피탈로 바뀌면서 이 건이 일단 해소가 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현금 자산 같은 경우도 뭐 한 900억, 1000억까지 만들어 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오너 리스크 해소했고, 그리고 적정 의견을 받았고, 그죠? 그러니까 사실 4월 4일까지 연기한 이유가 감사 보고서를 좀 보고 어떻게 되는지 봐가지고 거래 재개 여부를 결정을 하겠다. 네, 이게 금융당국의 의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일단 적정 의견으로 나왔다면은 이거는 뭐 거래 재개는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되지 않느냐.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다른 경우의 수도 항상 발생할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점검을 해서 좋은 재료면 좋은 재료대로, 나쁜 재료면 나쁜 재료대로 바로 제가 말씀을 드려서 판단의 수정을 또 할 수 있는 상황이면 그렇게 해야죠. 네, 그런 부분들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전번으로 그 초록뱀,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안 주시면 제가 방법이 없죠. 네. 아니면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서 오늘 이후 상황에서의 변화사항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판단도 드리고요. 네, 그게 필요한 지금 현재 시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저도 최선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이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